저 진짜 잘하는데 괜찮습니까?
디지니님이세요?
네, 저 개잘함인데.
아, 알았어요. <laughs>
이런 말씀 드리면 약간 싸가지 없이 보일 수도 있는데 좋더라고요 그냥.
아, 괜찮아요.
개잘한다 해놓고 핵 쓰는 거 아니죠?
아니, 진짜 저는 개잘핵.
아, 개잘핵?
네.
전 진짜
개잘핵.
개잘핵 무서운데.
하실 거예요?
아, 하실 분 들어오세요.
저 들어왔습니다.
아니, 은가님 들어와야 팀전.
예, 잠만요.
야, 이거 섹시가 니 그 빌드 쓰면 내가 지겠다 이거.
<laughs>
아이디.
핵으로도 못 이기겠다.
다운님.
제가 얘네들 족빠르겠습니다.
은가님이 다운님이세요?
아니, 저 아이디 치고 있어요.
A1 얘 어디 많이 봤는데.
카트방이 이렇게.
와, 저 뉴스펙터 드래곤 아닙니까?
맞는데요?
와, 파라곤 얼마 주고 뽑았어 이거?
패 좀 치고 오세요.
왜 제 방에 들어가요?
와, 그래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<laughs>
와, 길드 4렙이에요?
예.
와, 이거 무슨 길드지?
CP 300만인데?
와, 그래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.
한 새끼
아, 알았어요. 한 새끼 왜 안 와요? 한 분 왜 안 오세요?
기다려.
은가님.
한번 기다리세요. 지금 나머지 분들이
아,
그럼 니네
22만님.
아, 우리 여성분도 기다리고 계신데, 아, 짜증나네.
뭐야, 왜 나갔어?
나가지 마요.
한 판 하고
아, 한 판 해요?
B번.
1, 2, 1, 2. 오세요, 마마님 오세요.
1, 2요?
네, 1, 2.
존나 웃기네.
아.
뭐야,
아, 이거 팀벨이 안 맞는데, 디지니님이 잘하시니까.
예, 제가 잘하기 때문에.
아, 괜찮아. 내 핵이니까 그냥 해.
아니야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
아, 알았어.
야, 밸런스 파괴다, 씨발.
이 아이템?
형, 핵 한 바퀴만 써. 핵 한 바퀴만 써, 한 바퀴만.
알았어.
아이템.
와, 핵! 와, 핵 신고할 거야.
아, 핵 신고하지 마요.
네.
아이디가
재밌어요.
안 돼.
아, 죽었다. 빌드 못 썼다. 빌드 못 썼어.
섹시 빌드.
빌드 못 썼어. 빌드 못 썼어. 빌드 못 썼어. 어떡해.
와, 이거 누가 존나 잘하네?
저 개잘합니다.
와,
아, 가지마, 나마님.
아, 뭐야, 소리, 씨.
좋아요.
아이고.
어떤 새끼가.
소리 좀 줄여줘. 소리 줄여봐.
제 소리입니까?
그런 거 같아요. F8 좀 줄여봐. F8 좀 줄여봐. F8.
아, 이거, 아, 제 스트리밍 스킬 났나봐요. 소리 끌게요.
네, 꺼.
와, 1등 높구나.
아, <laughs> 아,
뭐야, 뭐야.
아, 니마. 좀 꺼주세요.
아, 미친 새끼야!
끄라고!
누구예요? 아, 누구예요, 레디?
아, 미친 새끼야.
아,
아, 죄송합니다.
누구예요?
아니, F8번 눌러야 돼. F8번 눌렀는데 이거네.
존나 무섭네.
F8이 효과음, 배경음이고 F7이 효과음이.
F7번이네. 아, 죄송합니다.
했어요?
아, 저 치킨에 눌러 있는 건데.
나 안 올라가죠? 나 안 올라가죠?
치세요, 올라가세요.
어, 방금 출발점 지났는데?
뭐야, 저거 미친놈이네.